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음악학교 어, 대입 고졸 검정고시 <clears throat> 어, 맡고 있는 어, 여러분들의 동반자 대입 고졸 검정고시 국어 모의고사 <clears throat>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국어 모의고사를 하는 목적은 어, 검정고시의 국어의 범위, 깊이, 너비, 그리고 경향성을 파악하자는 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바쁘실 텐데 고생이 많으시지만 행복한 내일이 기다리잖아요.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들어갈 공감을 하며 말하기로 가장 적절한 것은 성적이 떨어진 친구와의 대화. 시험 성적이 떨어진 친구와의 대화에서 음, 이번 시험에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공부한 만큼 못 얻었다 했을 때 답은 음, 공감하라는 거잖아요. 공감. 공감이 키워드겠죠. 중요한 말은 같이 해준다는 거죠. 네, 공감은 일 번이 좋겠어요. 다음 중 주성분만으로 이루어진 문장은 자, 희영이는 선생님이 되었다. 주성분이잖아요. 뭘 수식하는 성분이 없잖아요. 뭐 감탄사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예. 그래서 우리가 아, 주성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주어, 목적어, 서술어, 보어. 예. 자, 희영이는 주어, 선생님이 보어 되었다. 됐죠? 예, 주어, 보어. 네.
자, 어문 규칙이 나머지와 다른 거. 자, 밥물, 먹는, 남루. 자, 여러분 자음접변이 보이나요? 예, 그래서 어, 여기에서 밥물, 자음접변이죠. 먹는, 남루, 어, 자음접변, 좋고, 요건 축약이죠. 자음 축약. 이건 자음접변, 자음이 붙어서. 자, 적절한 표현이 아닌 것은, 자, 볼까요? 절인, 헹구세요. 입맛을 돋구는, 자, 독, 돋우다, 어? 위로 끌어당겨 올리다, 돋구다, 안경 도수를 돋구다. 요 차이점이죠. 그래서 어, 입맛을 돋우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요건 조금 예, 어려웠을 거다 하는 생각은 들어요. 자, 배추를 찬물에 헹구, 물기에 빠지도록 채 받쳐. 어, 이걸 어떻게 푼다 하면은 돋구는 돋우는 이런 느낌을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음, 국어의 깊이가 어느 정도냐. 자, 이런 정도는 우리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용이니까. 자, 이런 것은 어때요? 주성분, 주어, 보어, 서술어, 어문규칙, 반물. 자, 이거는 까다롭잖아요. 네.
자, 절이다, 헹구다, 밭이다, 돋우다, 돋구다. 예, 요것에 대한 문제였어요. 자, 여러분. 그럼 저는 입맛을 돋우는, 돋구는, 예, 사투리가 섞이는 거죠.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와 어, 풀 수 없는 문제, 이런 것에 대한 어, 지금 구분하는 거예요. 이런 것은 풀 수 있겠다. 앞뒤 내용이니까. 이런 것도 풀 수는 있겠다. 이런 것도 풀 수 있겠다. 그러나 이것은 좀 어렵겠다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음, 검정고시 여러분 다른 과목도 어, 재생 목록에 다 들어있으니까 여러분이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특별히 음, 여러분이 힘드시더라도 음, 인내하시고 어, 자기 전공 분야가 있으니까 자기 전공 분야에 맞춰서 열심히 하시되 어, 이거는 합격만 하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이 너무 부담은 가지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틈나는 대로 음, 모의고사는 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제가 영상을 만들 거고요. 음, 어, 기본 문제는 삼 분 정도로 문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